당신의 미소에 마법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오즈교정TV 교정 전문의 오지연 원장입니다. 요즘 그 부분 교정이 가능한지 안 한지 되게 문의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부분 교정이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고 합니다. 일단은 이제 부분 교정을 좀 알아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부분 교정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생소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원래 전체 교정이라고 하면 전체 치아를 움직여서 이제 되게 이상적인 교합을 만들어주고 또 심미적으로도 또 우수하게 만들어주는 건데, 부분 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치아를 부분적인 움직임을 일으키겠다는 얘기입니다. 부분 교정을 하는 목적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뭐 앞니만 틀어져 가지고 앞니만 부분적으로 이제 심미적으로 개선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밑에 앞니 같은 경우에는 뭐 틀어지면은 심미적인 문제도 있지만 이게 치아 사이가 밑에는 작다 보니까 이제 틀어지면 양치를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치주적으로 잇몸에 좀 도움이 되기 위해서 치아를 좀 펴서 이제 이렇게 배열을 하고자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기능적인 걸로는 이제 어금니 같은 경우가 빠져 있으면 이제 그 주변으로 치아들이 다 쓰러지거든요. 그러면 어금니가 빠졌을 때도 바로 치료가 들어가야지 뭐 몇 년 후에 갑자기 임플란트를 하려고 하는데 그 자리가 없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빠진 치아 주변의 치아들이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거죠. 그래서 뿌리는 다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치아는 똑바로 세워져 있어야 힘 분산이 되는데, 쓰러져 있으면 힘 분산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는 뼈는 너비가 있는데 위쪽에 입구가 좁아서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부분적으로 어금니를 이렇게 세워주고 이제 이쪽에 임플란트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기능적으로 보철 치료를 위해서 이제 부분 교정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분 교정을 할 때 이제 장치를 쓰는 거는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예요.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전체 교정할 때 쓰는 브라켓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앞니 쪽에 이제 심미적으로 배열하거나 할 때는 이제 MTA라고 해서 되게 작고 잘 안 보이는 튜브 장치, 제가 좋아하는 장치인데요. 튜브 장치를 써가지고 배열하기도 하고, 인비절라인 역시 가능합니다. 인비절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어요. 익스프레스라고 해서 장치 7개를 받을 수 있는 그 시스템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라고 해서 장치 14개씩 두 번 받을 수 있는 시스템, 그 다음에 원래 일반적으로 전체 교정할 때 이제 뭐 5년 동안 장치 개수가 무제한인 뭐 comprehensive 패키지 이렇게 있는데, 보통 부분으로 하게 되면 그 라이트 패키지로 14개씩 두 번, 28개 이내에서 이제 치료를 끝낼 수 있게 인비절라인을 주문 제작을 하게 됩니다. 뭐 인비절라인 자체는 이제 뭐 부분으로 움직이겠다 이렇게 의사가 사실은 이제 치료 계획을 세울 때 같이 그 계획에 포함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치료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부분 교정이 가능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금니 교합이 너무 좋은데 뭐 앞니가 조금 벌어져 있다거나 조금 틀어져 있는 경우, 이런 케이스가 사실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어금니가 교합이 이상적이지는 않지만 어금니를 전체를 움직였을 때 별로 얻을 게 없는 케이스에서도 역시 부분 교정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금니가 전체가 다 뭐 충치치료나 뭐 이런 게 다 계획이 돼 있거나, 뭐 어금니를 움직였을 때 이게 기능적으로나 심미적으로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이런 경우에도 부분적으로 교정이 치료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어금니를 세우는 경우에는 이제 보통 비교적 부분 교정이 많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금니 하나를 세울 때 뭐 어금니 그 주변에 뭐 miniscrew라고 하는 나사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연결해서 이제 세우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제 가끔 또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내가 앞니가 두 개가 토끼이다. 그러면 장치를 두 개만 붙여도 되나요? 요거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매번 설명드렸죠. 교정은 줄다리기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위치에 있는 치아와 나쁜 위치에 있는 치아를 연결을 해서 나쁜 위치에 있는 치아를 좋은 위치로 끌어당기는 과정입니다. 나쁜 위치에 있는 치아 하나를 움직이려면 그보다 더 등치가 큰 좋은 위치에 있는 치아가 한 개, 두 개 이상 있어야지 그 치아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앞니 두 개가 틀어졌더라도 보통 부분으로 하게 되면 앞니 한 6개 정도는 이제 브라켓을 붙여야 치아 이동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어금니 세웠던 것처럼 나사를 이용하거나 그러면 조금 더 이동이 가능하긴 하지만, 앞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사를 심을 위치가 사실 용이하지가 않고, 나사도 이제 사실 만능은 아니거든요. 수학 시간에 배웠던 벡터 있죠. 벡터처럼 힘의 방향 자체가 나사를 심는 위치와 내가 이동하고 싶은 위치와 다르면 사실 나사를 잘 이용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앞니 두 개가 틀어졌더라도 보통 앞니 6개 아니면 8개 정도는 붙여야 치아 배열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제가 부분 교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근데 요거 외에도 뭐 과개교합, 교합이 깊거나 아니면 이제 뭐 부분 교정을 했을 때는 사실은 치료 결과 자체가 전체 교정을 한 것처럼 이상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전체 교정이 이제 ideal이라고 한다면 부분 교정은 이제 acceptable, 그러니까 받아들일 만하게 이제 내가 원하는 것만 이제 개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분 교정을 하실 때는 전체 교정처럼 완벽한 뭐 앞뒤 관계, 교합 관계 이런 거를 기대하시면 안 되고, 이제 뭐 내가 치아를 깎아서라도 이거를 앞니를 조금 배열을 잡고 싶었는데 그렇기는 싫고 이제 그래도 부분으로 교정을 해가지고 조금 잡고 싶다, 이런 경우에 사실 해당되는 경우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부분 교정이 가능한지 이제 궁금하시다면 제일 가까운 병원에 가셔가지고 정밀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고 교정과 선생님 만나셔서 상담을 나눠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